안녕하십니까. 박선민의 착한 먹방의 박선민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부산에서 굉장히 유명한 할매국밥, 60년 전통의 할매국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할매국밥의 가장 큰 특징은 국물이 굉장히 맑아요. 보통 돼지국밥은 국물이 되게 뿌연데 우리 할매 돼지국밥은 국물이 굉장히 맑고 되게 투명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60년 전통이라 이 할매가 1950년대 6.25 전쟁 직후부터 우리 범일동 보림극장 옆에서 이 국밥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할매의 정성과 할매의 그런 전통, 할매의 손맛이 묻어나 있는 우리 할매 돼지국밥입니다. 자, 우리 할매 돼지국밥 같이 먹으면서 우리 1950년대 한국 사람의 정을 한번 느껴보도록 해요. 자, 간단히 소스를 설명드리면 우리 새우젓, 그리고 간장, 그리고 우리 된장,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요네즈, 그리고 부추, 그 다음에 겉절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할머니 돼지국밥 식당에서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식당 측에서 좀 난색을 표해서 어쩔 수 없이 포장해서 집에 와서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같이 한번 먹어봐요. 여기 할매 돼지국밥 고기가 엄청납니다. 진짜 너무 많아요. 와, 정말. 자, 여러분 보이세요? 이 맑은 국물과, 야, 정말. 자, 한번 보세요. 와, 고기가 국물이 진짜 맑아요. 와, 진짜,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일반 돼지국밥 그 맛이 아니에요. 아, 뚝배기라 그런지 진짜 뜨거워요. 자, 그럼 겉절이 한번. 자, 와, 진짜 맛있습니다. 자, 된장에 찍어서.
고기가 살아있어요. 고기가 숨을 쉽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 12월 초순인데 날씨 많이 춥잖아요. 이제 뜨끈뜨끈한 국밥과 이런 국이 생각나는 계절이에요. 그쵸? 진짜 이 국물 맛이 진짜 깔끔합니다, 여러분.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요네즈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자, 마요네즈 예 찍은 우리 돼지고기 진짜 부드러워요. 와, 확실히 흰쌀밥과 돼지국밥이 진짜 잘 어울립니다. 진짜 맛이 진짜 깔끔해요. 되게 누린내도 안 나고 엄청 맑은 국이에요. 맑은 국. 고기 한번 보세요. 고기가 진짜 큼직큼직한 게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자, 간장에 한번 찍어서. 자, 와, 진짜 맛있다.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고기가 진짜 쫀득쫀득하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부산 오시면 범일동에 그 현대백화점 뒤편으로 오시면은 예전에 보림극장이라고 있었거든요. 거기 할매국밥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제가 과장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할매 여기 저 소주 한 잔 주세요. 아, 할매, 우리 할매가 국밥을 기가 막히게 해요, 진짜.
아, 이런 때는 진짜 소주 한 잔 탁 걸쳐야 되는데, 아, 진짜 와, 형연할 수가 없어요. 아, 국물이 어떻게 이렇게 맑을 수가 있죠? 아, 진짜 맑은 국의 끝판왕입니다, 여러분들. 와, 고기도 진짜 많이 줘요. 일반 국밥집에 거의 뭐 두세 배 넣어줍니다, 진짜. 가격은 이게 5,500원이거든요. 가격도 진짜 싸고 진짜 감동입니다. 요새 웬만한 식사 한 끼 다 거의 뭐 7, 8천 원 하는데 5,500원에 이렇게 엄청나게 맛있고 푸짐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거죠. 아, 진짜 예술입니다. 음식을 예술의 경지로 올렸어요, 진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요네즈 한번 찍어서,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와, 이 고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엄청, 와, 고기가 두께가, 와, 진짜 고기가 엄청납니다. 아, 이런 집 보셨어요? 고기를 이렇게 진짜, 아, 여기는 진짜 엄청 양심적인 고기 한번 보세요. 두께를. 와, 이거 완전 생고기 그 자체예요.
아, 진짜 와, 너무 국이 맑으니까 정말 뱃속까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마치 온천에 몸을 푹 담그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음식 먹으면서 진짜 신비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고기가 다 보이죠? 그만큼 국이 엄청 맑아요 지금. 콧물이 잠깐. 와, 진짜 맛있다. 와, 고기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이래서 할매국밥 할매국밥 하는구나. 아침에 일찍 안 가면 줄 서서 먹어서 진짜 먹기 힘들어요, 이 집은. 아, 진짜 진국이다. 진짜 예술이에요, 국이. 야, 고기 한번 보세요, 이 두께를. 놀랍지 않습니까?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아, 진짜 예술입니다. 자, 새우젓, 새우젓. 고기 한번 보세요. 겉절이, 겉절이. 아, 진짜 몸이 오늘 감기 기운도 있고 되게 추웠는데 진짜 모든 피로가 싹 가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감기도 뚝 떨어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 여기 꼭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웬만하면 식당 선전 잘 안 하는데 선전이 아니고 여기는 진짜 돼지국밥이 아니에요. 그냥 예술 작품이에요. 음식이. 제가 생각할 때 여기는 진짜 우리 미쉐린 별 3개, 3개짜리 식당입니다. 진짜. 미쉐린이 아니고 미슐랭 가이드죠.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맛있습니다. 국밥은 확실히 흰쌀밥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TV 보시면 사극 같은데 주막 같은데 들어가서 주모 여기 국밥 한 그릇 말아주소 그러잖아요. 그게 얼마나 진짜 먹음직스럽던지 그걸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아, 그 뜨뜻한 국물에 밥 한 공기 탁 말아가지고 그 술 한 잔 탁 걸치면은 진짜 여행하시는 분들의 피로가 진짜 싹 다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그렇게 먹었구나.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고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 살아있습니다, 고기가. 자, 여러분, 빛이 이렇게 쫙 비치지 않습니까? 천사들도 돼지국밥을 먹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진짜, 와, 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몸이 진짜 따뜻해지는 걸 느껴요, 진짜. 되게 오슬오슬 추웠었거든요. 근데 와, 진짜, 진짜 예술입니다. 와, 진짜. 이번엔 간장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몸속이 진짜 엄청 따뜻해졌어요.
정말 이 음식 앞에서 숙연해져요. 와, 진짜 맛있다. 자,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요네즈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바닥을 드러내서 너무 아쉬워요. 부추도 진짜 자연의 맛입니다. 자, 여러분 고기 보이세요? 와, 진짜 엄청납니다.
다시 한번 간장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고기 진짜 많이 준다, 그쵸? 와, 진짜 진짜 많이 줘요, 고기. 진짜 와, 이렇게 해서 남는 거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거의 국밥이 아니고 거의 돼지고기 국이에요. 진짜 많이 줘요, 고기를. 와, 진짜 깔끔한 맛입니다, 여러분들. 확실히 돼지고기는 된장이랑 제일 잘 어울리네요. 망고의 진리입니다. 자, 마지막 고기 한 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요네즈 소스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자, 우리 와, 보이세요? 다 먹었어요 이제. 보이세요 여러분들? 와, 국물이 진짜 깔끔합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국물까지 깨끗하게 한번 비워봤습니다. 자, 오늘 정말 할매 돼지국밥 한번 먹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셨어요? 다음에는 좀 더 맛있고, 사실 할매 돼지국밥보다 더 맛있는 음식이 있겠냐마는 정말 신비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